자, 5번. 일반항이 요거래. 자, 그때 요거의 값을 구해주셔라 라고 했습니다. 자, 일반항 형태치고는 좀 어때, 모양이?
어려워요.
별로지? 그럼 일단은 자, 요거 자체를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보통 이게 바로 등비가 뜨면은 1-r분의 a 치면 되거든요. 자, 요거 an 플러스에서 an 뺐을 때 식의 형태를 일단 한번 잡는 게 필요한 건지 아니다. 얘는 우리가 급수의 정의에 의해서 계산은 부분합의 k지. 부분합의 극한이다 라고 해서 얘를 먼저 정돈해서 가자 할 건지, 선택지는 두 가지인 거니까 바로 새로운 일반항, 요 동그라미 친 게 일반항이잖아요, 얘들아. 무조건 새로운 일반항에 대한 극한을 우리가 새로운 일반항에 대한 급수를 계산할 때 얘에 대한 존재성을 먼저 확인하는 게 맞다, 아니다.
네.
이거 확인해봤자 의미 없다. 요거 부분합에 대한 극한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이 부분합을 확인하는 게 맞다.
후자. 두 개.
둘 다?
후자.
후자. 두 번째야. 첫 번째가 아무리 애를 써도 이건 니들이 아는 등비수열 안 나오잖아. 그치? 그리고 결국에 이걸 쓰다 보면 얘가 여기서 또 일반항이잖아. 어쨌든 그치? 그럼 첫 번째 항은 1 넣었을 때 A2 마이너스 얼마?
2,
A 되고, 두 번째 항은 A3 마이너스 A고 해서 어디까지 갑니까?
A, N 플러스
플러스 1 마이너스 AN까지 가고, 하다 보면 이거 다 지워지지.
네.
지워지고, 그럼 맨 앞에서 몇 번째 게 남았어? 두 번째.
두 번째.
그럼 맨 뒤에서도 두 번째 게 남는 거지. 그래서 결국엔 요식은 limit n이 무한으로 갈 때 마이너스 A1 플러스 AN 플러스 1의 계산이고, 요거는 그냥 상수지. 요거 그냥 집어넣고 이제 극한 무한대분의 무한대고 계수가, 아, 저 미안, 최고차항이 지금 따지고 보면 루트 2분의 1제곱으로 생각하시면 되니까 3분의 얼마?
10,
10. 그래서 마이너스 A1은 얼마야? 3 플러스 2분의 10 더하기 3분의 얼마?
10,
10 계산하면 되네. 괄호는 필요 없어. 자, 요렇게 정리하고 바로 넘어가. 자, 다음에 12번. 요 12번이 그 지난주 너네 주간 테스트 봤을 때 청년고에서 나왔던 문제랑 뭔가 좀 결이 좀 비슷해. 개념을 잘 잡고 풀어야 되는 문제인데 보셔요. 자, 지금 현재 요 급수가 1로 수렴하고요, 요 급수가 20으로 수렴한데, 그럼 일단 이 둘에 대해서 우리가 급수의 성질에 의해서 둘을 더하거나 빼도 성립하는 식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급수가 수렴하면 요 극한은
0,
0으로 수렴합니다. 반드시 이거 알고 가야지, 그지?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극한은 0으로 수렴합니다.
bn 마이너스 11은 0이다. 요 반대를 만들어 놔야지. 그래서 여기서도 얘가 수렴하고 얘가 수렴하니까 얘네 둘을 더하고 뺀 것들도 수렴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어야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은 먼저 여기서 이거 an 따로, 그 다음에 여기서 요 bn 따로, an 따로 bn 따로 수렴하는 상황 만들어낼 수 있어 없어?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an 따로 bn 따로 얼마로 수렴하는지 알아낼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요 두 개 가지고 혹시 가능하진 않아? 어려워? 질문은 이해는 되세요?
네.
무슨 질문인지 알았어? 그러니까 요 두 식을 가지고서 우리가 연립을 해버리면 어쨌든 요 위의 식에다 몇 배 하고?
2배.
두 배 하고, 그러면 두 배 하면은 limit n이 무한으로 갈 때 2an-2도 0으로 수렴하는 거잖아. 그럼 요 두 식을 뭐 해?
2배. 빼.
수렴하니까 위에서 아래 거, 아니 아래에서 위에 거로 가자. 아래에서 위에 거 빼버려. 그럼 요거에서 요거 빼버리면 수렴하고 수렴했으니까 요 0끼리 뺀 것들도 수렴해야 되는 거지. 자, 그럼 얼마야? 3 bn.
예.
요거에서 요거 뺐으니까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 마이너스
그래서 요 limit n이 무한으로 갈 때 얘가 0으로 수렴하는 거야. 그럼 우리 그때 얘기했지만 bn은 당연히 어디로 수렴해야 돼?
4, 3.
하지만 그것조차도 증명하라고 하면은 치환해서 증명하면 되는 거였었어. 그래서 n이 무한으로 갈 때 bn은 3으로 수렴한다. 얘 만들어지면 얘가 3으로 갔으면 3, 3은 9, 이거 마이너스 2. 그럼 요 an은 어디로 수렴해야 돼?
1.
1로 수렴해야 되는 거지. 그치?
네.
이래저래 요 각각의 수렴 결과를 다 확인할 수 있더라 이거지. 됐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limit n이 무한으로 갈 때 an은 1로 수렴하더라. 자, 그러면은 요 색깔이 다르네. 요거 그래서 수렴했고 수렴했으니까 요거 계산 결과는 금방 될 거야. 자, 그럼 요 뒤에 거 요거에 있어서도 어때? 이것도 그냥 뭐 하시면 돼? 요거 자체를 더하고 빼도 충분히 수렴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이번에도 요 앞에 거 몇 배?
2배. 9.
2배 해서 가시면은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2an 빼기 2가 얼마로? 얘가 지금 2를 곱한 거지?
네.
2로 수렴하는 거지. 됐어?
네.
괜찮아? 자, 그러면은 요 식과 요 식 두 개를 이번에도 요 bn을 찾기 위해서는 둘 또 빼버리면 되지.
또 빼버려.
자체 두 개를 빼버려. 그냥 요거 제곱 빼버릴게요. 그럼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자, 요거 제곱 빼버리면, 아니다, 미안하다. 요거에서 요거 빼버리자. 빼면은 3 bn, 요거에서 요거 뺐으니까 또 마이너스 얼마?
네. 9.
9. 자, 수렴값에서 수렴값 뺐으니까 얼마?
18. 자, 그럼 여기서도 결국에는 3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bn 마이너스. 자, 요거 지금 우리가 bn 마이너스라네. 요거 지금 우리가 수렴값 계산하시게 되면은 3으로 묶었는데 어디 갔냐? 안 썼구나. 3. 여기 18. 그래서 여기 얼마로 수렴해 얘들아?
6으로.
6으로 수렴하는 거지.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요 자리 그대로 우리가 계산하시면 돼. 됐지? 그러니까 급수의 정의, 그 다음에 급수와 일반항 사이의 어떤 성질 관계 바로 이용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문제 16, 6번. 16? 16 있다. 16, 18번을 또 같은 페이지에 질문했으니까 설명해보자. 자, 16번 급수 지우고 지우고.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얘가 4로 수렴합니다. 얘가 2로 수렴합니다. 그때 얘는 P로 수렴해요 라고 했어요. 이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요거하고 요게 성립한다니까 뭐야? 홀수 번째랑 짝수 번째가 같다는 소리네. 됐어? 말뜻은?
네.
자, 그러면은 우선은 지금 얘가 수열이 등비인지 그 말은 없으니까 등비 수열에 대한 어떤 1-r분의 a 조건을 여기서 쓸 일도 절대 없을 거고, 얘는 그냥 급수의 성질, 급수의 정의 쓰셔야 돼.
네.
됐어요? 자, 그럼 얘들아 우선은 지금 여기서 확인하셔야 될 게 얘 하고 지금 이렇게 하자. 요거부터 정리하자. 요게 무슨 말로 이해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우리가 B1, B2 잡으면 얘네들이 같고, 또 B3, B4 잡으면 얘네들이 어떻고? 같고, 또 B5, B6 잡으면 얘네들이 같고, 지금 요런 얘기인 거야 지금. 그러니까 두 개씩 항의 값이 같은 거야.
네.
됐지? 요 말에 대한 의미가. 자, 그럼 이거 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뭐가 있을까? 여기 보시면 요거 지금 써있는 거 보이지? 이건 뭐야? 짝수 번째 것만 골라 더한 거지?
네.
BN 수열에. 그러니까 표시하면은 얘, 얘, 얘 가지고 무한히 더하면 얼마다?
1
1이다 이 말인 거야. 그럼 이 말을 통해서 마찬가지로 얘, 얘, 얘만 골라서 무한히 더하면 얘랑 어때야 돼?
같아요.
같아야 돼. 이거라는 거지. 됐지? 써놔 보니까 짝수 번째 거의 무한합이 1입니다. 그럼 홀수 번째, 야, 홀수 번째 거의 무한합도 누구야?
1에 대해서. 1.
1인 거지. 왜? 짝꼴짝꼴 다 같아 했으니까. 그럼 여기 요 상태에서 우리가 지금 요거하고 요거 가지고 또 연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지. 우리가 배운 게 뭐야? 급수의 성질이야. 이거하고 이거 방금 전에 우리 아까 뭐 했었어? 뺐었지?
네.
그럼 빼면 여기에서 an에 대한 급수 계산 돼, 안 돼?
돼요.
되겠지. 그래서 요 두 식을 요 식하고 요 식 두 개를 빼세요. 그럼 빼면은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바로 그냥 an 남는 거죠?
네.
An은 4에서 1 빼면 얼마? 3 되는 거 맞나?
네.
됐어요. 자, 그럼 이제 문제는 여기서 뭘 물어봐서 또 여기 아, 요것도 아직 계산 안 했네? 자, 그럼 얘들아 요거 뭡니까? 이거 쓸 때 잘 써야 돼. 이거 알아놔 앞으로. 자, 뭐가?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bn 했잖아요. 요거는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잘 봐. b의 2n-1 더하기 b의 2n. 이게 같은지 이해되는지 설명해 주자.
선생님, 근데 그 뭐였지? 무한대라서 상관은 없긴 한데 항의 개수가 다르지 않아요?
다시.
그러니까 무한대라서 결국에는 그 상관은 없는데 무한대가 아니면 항의 개수가 달라지지 않아요?
그럼 그거 뭐하러 얘기해? 지금 무한대로 가고 있는데?
아, 그런가?
이걸 n이라고 쓰면 그땐 달라.
아,
그때 이렇게 써야 돼. 너 지금 말하는 게 이게 우리가 수원에서도 했었거든? 그러니까 시그마 n은 1부터 2n까지 bn. k는 1부터 하자. 헷갈리니까. k는 1부터. 이게 누구랑 같지 얘들아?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b의 2k-1 플러스 b의 2k랑 같잖아.
어,
근데 여기선 네가 말한 대로 무한이기 때문에 같은 거야. 됐어? 괜찮아? 자, 그러면은 그래서 이거 얼마야?
2,
요게 방금 얼마로 수렴했어 우리가?
1, 1,
1로 수렴했고, 요게 1로 수렴했고 요것도 1로 수렴했으니까 이건 어디로 수렴해 얘들아? 2로 수렴해야지. 그럼 P가 2인 거야. 그치? 그러면은 P가 2고 BN의 수렴값 방금 전에 우리가 또 2라고 구해놨고, 그치? 그 다음에 AN의 수렴값은 급수의 수렴값 얼마? 3 알아냈고, 그래서 굳이 식 한 번만 써서 정리해드리자면 얘는 4 곱하기 시그마 AN 그 다음에 더하기 P 곱하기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BN. 뭐야? BN. P는 방금 전에 2로 구해놓고 계산해서 들어가면 되지. 자, 괜찮니?
1.
네, 넘어가요. 자, 요 페이지에 18번이 또 질문이었어요. 자, 그럼 18번은 뭐였을까?
어떤 차이가 있을까 한번 보자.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한 번만 식 정리해서 그냥 알려드리고 마지막 계산은 없이 그냥 갈게요. 자, 여기서 했던 거를 반복해서 설명해 줄게요. 자, 요 말을 써놓는 게 제일 좋아. 여기 지금 우리가 아까 밑줄 쳤던 거 있었지? 아까 전에는 짝수 홀수가 같은 거고 이거는 3으로 나눴을 때 결국에는 그러니까 3, 3개씩 묶은 거지. 3개씩. 그치? 그래서 B1, B2, B3 얘네들이 같고 B4, B5, B6 얘네들 2 넣으면 6, 5, 4잖아요. 이렇게 해서 3개씩 같고 이런 식으로 계속 같은 거 3개씩 3개씩. 의미 파악은 됐죠?
네.
자, 그러면은 요게 누굴 말하는 거야? B3n 얘를 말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얘네들을 다 더한 게 4다. 오케이. 그러면은 요거 지금 누굽니까 여기서? 3n-1이 되는 거지. 그래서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b의 3n-1 얘도 얼마? 얘도 4인 거고 또 마찬가지로 얘랑 얘랑 또 얘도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얘는 얘 말하는 거지. b의 3n-2 얘도 얼마? 얘도 4를 말하는 거지. 됐어요? 자, 그러면은 앞에 썼던 거 또 기억해야 돼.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bn 얘는 결국에 누굴 말하는 거야?
세 개 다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b3n-2 b3n-1 b3n. 결국에 이걸 다 무한히 더하면 얘랑 같은 말인 거지. 그치? 그래서 앞에서 4, 4, 4니까 몇이야 이거?
12,
12가 돼야지. 됐죠? 그래서 요게 10이고 다시 하자 그러면은 요게 방금 전에 누구였지? 4였지? 그럼 요건 얼마가 돼야 돼?
3.
요건 3이 돼야 되지. 요렇게가 3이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갖다 집어넣고 산수하면 돼요. 됐죠?
네.
넘어갈게. 같은 페이지인 문제라 금방 될 거야. 자, 마지막 60번 가면 되죠. 아이고.
문제 뭐예요?
60번 어딨냐? 마지막 문제인가요?
네.
이게 앞에 있는 문제는 그 변의 길이를 더하는 거고 지금 마지막 문제는 넓이를 구하는 걸 거야.
네.
맞죠? 그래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무한합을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지금 처음에 나온 게 다 요거 가져가자. 자, 보자. 야, 문석현, 이건 뭐야? 어? 어디서 숙제하는 내용 티 팍팍 낼래? 어? 이 새끼야. 펴보지도 않은 거 펴보지도. 어? 양심 없는 새끼가. 자, 봐봐.
일단은 요 길이 8, 여기가 2지.
8, 2,
여기가 2. 아이고야, 여기를 얼마야 그러면은?
5, 6,
여기 6. 첫째는 여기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한 거 맞지 얘들아?
네,
그럼 1대 루트니까 여기는 3루트 2가 돼서 요 첫 번째 요 넓이를 계산하세요 라고 하면은 x1은 2분의 1에 3루트 2의 제곱, 2분의 1에 3, 3은 9, 2, 18, 그래서 얼마?
9,
9가 되겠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여기서 우리가 요거 그냥 다이렉트로 찾아버리시면 돼요. 그치? 그럼 그들 사이의 닮은 비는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라 현재 축과 평행한 선 나오면 무조건 좌표 설정하면 되고, 요 점의 y좌표가 2고 그렇다면 여기에 y좌표가 2가 나오려면은 x 얼마?
1,
1이 되면 되지. 그치? 그럼 여기가 x가 1일 때 다시 한번 요렇게 1 끝났네. 그럼 요거 세로 길이 아니라 요 길이 얼마? 여기 1 넣었을 때 2분의 1이니까 그치?
2분의 1이니까 2분의 3,
여기 2분의 1이니까 요 길이가 2분의 3이 됩니다. 그러면은 닮은 비는 원래 전체 요 세로래. 요 빗변의 길이 6대 얼마?
2분의 4,
2분의 4. 정리하시면은 요거 3, 3, 2, 5, 2. 그래서 1대 얼마?
4분의
4분의 1. 넓이의 비는 1대 16분의 1이 돼서 야가 공비가 되는 거지.
16분의
공비. 얘가 공비, 얘가 첫차이 되면 되는 거야. 됐지? 자, 우선 여기까지고 쌤이 시험지 출력이라네. 시험지 챙겨올 테니까 우선은 잠깐 정리할 시간을 드릴게요.